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살펴보겠습니다. 33장, 오늘은 33장 12절에서부터 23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봐야 되는 모세의 모습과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는 이야기가 12에서 17절에 나오는데요. 그때 모세가 여기에서 하나님께 부탁하는 13절의 내용이 나옵니다. 13절의 내용이 뭐냐? 13절에 보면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이 본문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 제하고 사랑하지 않을까 봐 모세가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요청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모세의 성장이 있습니다. 모세가 처음엔 어떠했습니까? 모세가 처음엔 하나님이 가라, 가라, 제발 가라. 그럼 모세는 저 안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나 말고 딴 사람 보내세요. 주여 보내세요. 그러다가 10가지 재앙을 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 안 듣니까 주여 이 백성이, 이 얘네들이, 그냥 우리가 아니고 얘네들입니다. <laughs> 얘네들이 나에게 이렇게 덤빕니다. 출애굽기에서도 15장 이후에 광야에 있을 때도 르비딤 사건부터 해서 얘네들이, 근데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해서 죽게 생겼으니까, 세상 말로 까딱했다간 하나님이 다 쓸어버리시게 생겼으니까 모세가 주의 백성, 주여 돌봐주소서. 무슨 얘기냐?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성장을 해가는 겁니다. 예전에는 나였고 성도였는데 지금은 나였고 성도가 아니라 내 성도입니다. 생각하기, 생각하기, 나에게 목장 식구란. 이게요, 리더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목장 식구, 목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교인들이란.
사람이 신앙 성장을 하는 게 이 교인들과 교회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나고 너고 얘네들이고 나고 이러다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성장하게 되면 주의 백성, 내 백성으로 바뀝니다. 지금 모세가요, 십계명 이후에, 그러니까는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부단히 하나님께 버림받을까 봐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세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있고, 두 번째, 이 일련의 사건에 하나님의 뒤태, 요건 제 표현이 아니에요. 신학자가 이렇게 표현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뒤태를 18에서 23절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모세가 요구를 해요. 하나님께 영광을 보여주소서, 영광을 보이소서. 근데 이게 하나님 얼굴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18절에. 근데 이 내용을 볼 때 저는 이 생각을 했습니다. 왜 굳이 하나님께 얼굴 보여달라고 했을까? 왜? 모세가 왜요? 궁금해서? 하나님 궁금하죠? 어떻게 생기셨는지. 아이들이 제일 먼저 부모들이나 선생님들에게 와서 하는 질문이 뭐냐? 선생님, 하나님 어떻게 생겼어요? 보통 이 질문 많이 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궁금해서일까요? 아니요. 모세는요, 여기서 하나님에게 이 요구를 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마시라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싶어서 이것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답은 뭐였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뒷모습만 보게 되죠. 모세가 이것을 하나님의 뒷모습을 보게 된 게 모세 입장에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라는 약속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왜 약속이냐? 하나님이 우리랑 동행해 주셔야 되니까. 본문에 보면 동행이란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꼭 동행해 주소서. 하나님이 올라가라 하는데 동행해 주소서. 하나님이 너희들 가라 하는데 같이 가주소서. 그래서 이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게 이 지금 33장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를 하셨는데 부분만 보여주세요. 왜 그러셨을까요? 화나서? 하나님이 맘상하셔서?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바르라는 신학자가 이야기를 한 내용이 있는데 제가 그대로 써볼게요. 진리는, 제가 판서를 잘 못하는데, 진리는 신을 볼 수 없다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인간이 신을 보는 것은 치명적이라는 것. 무슨 소리냐? 진리는 인간이 신을 보는 것은 치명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뒤태를 보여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기분 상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한 배려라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직접 봤을 때 그 결과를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 인간은 죄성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죄성이 있는 인간을 가까이 둘 수 없으니까. 무슨 내용이냐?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멀리 계심이 때론 은혜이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 생각을 했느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은 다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이 인간의 소욕과 욕심과 우리의 어떻게 보면 아집이 안 섞여 있을까요? 우리는 사람이니까 섞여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드리는 기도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셨다면 우리 보고 잘했다라고 하시겠습니까? 야단을 치셔야 되겠습니까? 야, 네가 맨날 돈, 돈, 돈 하는데 내가 성경에 몇 번 얘기를 했지. 돈이 아니라 신앙이라고. 너 지금 내 앞에 와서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하나님께 가까이 갔다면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것인지 혼부터 날 것인지 이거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제목에 바로바로 반응하시지 않음이 하나님의 은혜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죠. 어떻게 기다리세요? 성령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으로 바뀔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오래 해보면 처음엔 내 기도를 하지만 나중에는 주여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소서 이렇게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기도를 할 때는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지 않는 것이 하나님이 바로 응답 안 해주시는 것이 은혜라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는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오늘 33장 12에서 23절 살펴봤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살펴보면서 생각하기, 나에게 교회 사랑하는 성도, 이웃, 친구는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은 은혜이었는가, 서운한 거였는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